꿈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은요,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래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원자 되세요 라고 이렇게 전하는 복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꿈나라 찬양 준비! 아! 꿈!
꿈나라야 모여라. 꿈나라야 모여라. 꿈나라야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꿈나라야 모여라. 꿈나라야 모여라. 꿈나라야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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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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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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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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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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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늘 주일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금 코로나와 오미크론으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우리 아이 꿈나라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비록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 아이들 각 가정에서 처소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믿음이 더욱 날로 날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아이들 부모님과 가족들 믿음과 건강 잃지 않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 어디에 있든지 맡은 바 자리에서 아버지 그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 혹시 아픈 아이들 중에 아픈 아이들이 있습니까? 우리 선생님들 중에 아픈 선생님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아버지 치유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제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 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말씀 들을 때마다 믿음이 더욱 커져가게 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마다 아버지 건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꿈나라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씩씩하고 멋지게 예배 드리고 있나요? 이렇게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하는 우리 꿈나라 친구들 정말로 축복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거예요. 친구들 여길 좀 보세요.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네 가지 물건을 보여줄 거예요. 이 물건들의 똑같은 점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자, 첫 번째는 종이컵이에요. 자, 꼭 기억해 놓으세요. 종이컵. 두 번째는 색연필이에요. 뭘까? 세 번째는 나무젓가락이에요. 나무젓가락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거 알고 있지요? 자, 마지막은 바로 이 종이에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 종이컵, 종이, 색연필, 그리고 나무젓가락까지 이 네 가지를 보여주었는데 이 네 가지 물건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똑같은 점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이 네 가지 물건 모두 나무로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무엇으로 만들었다고요? 맞아요. 나무를 사용해서 이 네 가지 물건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가지 물건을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나무를 사용해서 종이컵, 색연필, 나무젓가락, 종이를 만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꼭 하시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아주 아주 중요하게 꼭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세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자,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셔서 꼭 하시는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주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길 원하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진 이야기가 나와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셨는지 한번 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자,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여긴 어디일까요? 여기는 성전의 문 앞이에요. 성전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러 오는 곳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그 앞에 이렇게 처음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앉아 있어요. 이 사람은 처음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기 때문에 가고 싶은 곳에 갈 수도 없고, 그리고 돈을 쉽게 벌 수도 없고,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저를 도와주세요. 저에게 돈을 좀 주세요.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이곳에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께 기도하러 성전에 왔다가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걷지 못하는 사람을 보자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 이렇게 걷지 못하는 사람이 다시 한번 크게 소리쳤어요. 여러분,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게 돈을 좀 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청하자 베드로와 요한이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사람에게 필요한 건 돈이 아니야. 저 사람에게 필요한 건 예수님이야.
베드로의 마음에 이 마음이 들자 베드로가 걷지 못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이렇게 외쳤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자 걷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걷지 못하던 사람은 다리에 힘이 생기고 갑자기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걷지 못하던 사람이 일어나게 되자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아주 신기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몰려들었지요. 도대체 걷지 못하던 사람을 어떻게 걷게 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모이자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것은 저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했을 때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의 믿음이 저 사람을 일어나게 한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사람들은 그것이 무슨 이야기인지 유심히 듣게 되었지요. 베드로는 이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 다시 사신 것, 하늘로 올라가신 것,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까지 우리에게 일어난 아름다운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소개한 거예요. 베드로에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용기를 주신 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에 임하셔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을 듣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사용하셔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을 전하는 걸 가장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이 전하는 것이 기대되나요? 우리 친구들은 그 일을 기뻐할 수 있나요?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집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친척들 중에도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우리 유치원, 어린이집, 아직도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셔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그 일을 가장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돈이 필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제일 소중한 건 예수님이에요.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건 예수님이에요. 라고 용기 있게 말할 수 있는 우리 꿈나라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 전도사님을 따라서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꿈나라 친구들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셔서 복음 전하시는 것을 날마다 기대하고 기뻐하는 우리 꿈나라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함께 마음속으로 기도해요. 자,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을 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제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예수님이 전해지는 귀한 통로가 되도록 사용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꿈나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말씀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꿈나라 친구들 집에서 매일매일 말씀 암송 잘하고 있죠? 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우리 2월달 말씀맨과 함께 우리 힘차게 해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다 같이 준비됐죠? 꿈나라 말씀 준비, 아, 꿈!
롯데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름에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3장 14절 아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름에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3장 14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